안녕하세요 여러분, 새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보통 일요일 밤엔 영상 안 찍는데 비트코인 하락으로 다들 요청하셔서요. 비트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제 거래 내역 보여드릴게요. 이더리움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텔레그램에도 참여해주세요. 지금 700명 정도가 온라인에서 거래 논의 중입니다. jamescryptoguru.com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와 강좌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기술 분석 들어갑니다. 비트코인 방금 급락했어요. 제 계정이 930에서 906으로 떨어졌네요. 꽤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930이었는데 지금 906, 24K 하락이에요. 비트코인이 이전 저점보다 더 내려갔어요. 보세요. 비트코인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제 거래는 아직 2000달러 이익입니다. 방금 전엔 6000달러였는데 말이죠. 이더리움 거래는 2만 달러였고 월드코인은 8000달러였어요. 상당히 큰 조정이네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시장 들어가 볼게요. MCRT 여전히 상승 중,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 중, 비트코인 하락에 모든 게 빨갛네요. 97 지미 90 어디로 갈지 봅시다. 주간 차트 11시간 만에 마감. 컵과 손잡이, 불깃발 목표 여전해요. 목표는 여전히 104, 109예요. 100K 근접 후 거부, 의외네요. 모두가 기대했었죠. 6K 상승 때도 옆으로 움직임 있었어요. 11월 11일부터 17일까지 7일간 옆으로 움직였죠. 6일간 옆으로 움직이다 다시 상승했어요. 여기선 3일 옆으로 움직이고 상승했고요. 에서도 7일간 그랬어요. 약 일주일 동안 옆으로 움직였죠. 지금은 3일째예요. 아직 불깃발 같아 보이네요. 깃발 거리 측정하면 여전히 104천 목표예요. 오늘 아침과 어제 설정한 거래가 곧 활성화될 것 같아요. 977095 이 거래 활성화까지 약 200달러, 140달러 정도 남았어요. 정말 가깝네요. 같은 거래를 유지할 거예요. 97095 손절가 96598 그리고 이익 실현은 104와 109예요. 497 리스크로 12,000달러 수익 가능해요. 10배 레버리지면 120,000달러죠. 이게 제가 비트코인에 잡을 거래예요. 지금도 비트코인 거래 중이에요. 비트코인 거래로 2,000달러 수익 중이에요. 이더리움 거래는 14,000달러, 월드 거래는 3,000달러. 제 이더리움 거래는 3,333달러에 매수했어요. 10달러까지 올랐다가 200달러 정도 내려왔어요. 이더리움을 살펴볼까요? 나머지 시장은 약간 하락했어요. 이더리움 300달러. 주봉에서 큰 대칭 삼각형이 보여요. 이더리움이 여기 도달할 때까지 이익 실현 안 할 거예요.
이건 2021년부터 형성되고 있어요. 목표가는 $7,300예요. 일봉에서 보면 하락 삼각형과 대칭 삼각형 돌파했어요. 4시간 차트를 보면 강세 페넌트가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에 대해 설명했죠. 시간 차트를 보면 약간의 조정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달러까지 올랐다가 $3,300로 떨어졌어요. 오늘 말씀드린 거래 $3,267의 진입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손절가는 $3,162입니다. 목표가는 $7,600예요. 위험 대비 수익률은 4.1배입니다. 이더리움당 $105 위험으로 $4,300 수익 가능해요. 10배 레버리지면 43,000달러 수익이 되겠죠. 이게 제가 잡을 거래입니다. 이 하락세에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있어요. 알트코인들이 좀 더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텔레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지금 모두가 열띤 토론 중입니다. 한 명이 온라인에 접속해 있어요. 다들 활발히 의견을 나누고 있죠. 저는 MCRT의 시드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수이와 도게에 대한 얘기도 오가고 있어요. 이 하락에 다들 좀 당황한 것 같습니다. 제 거래를 유지해야 하냐고들 묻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도 그대로 유지할 거예요. 비트코인 반응과 반등 여부를 지켜보죠. 이 사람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보고 있네요. 맞아요. 비트코인에 약간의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있어요. 아, 아니네요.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 것 같아요. head and shoulder나 bonk 패턴처럼 보이네요. 그러니 조심해야 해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제처럼 거래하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바이비트에 가입하세요. K 보너스도 있어요. 제가 주로 쓰는 거래소예요. 미국, 영국, 호주는 Weex가 좋아요. 다른 거래소들도 있고요. 코스와 텔레그램은 jamescryptoguru.com에서 확인하세요. 아래 링크로 텔레그램에 참여하세요. 비트코인이 얼마나 떨어질지 지켜봐요. 하지만 저는 월요일 시장 개장 때 ETF가 비트코인을 사들일 거라 아무것도 정리하지 않을 거예요. 다들 FOMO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텔레그램에 참여하세요. 가족, 친구들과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